안녕하세요, 세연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이언 비거리 늘리는 방법 알려드리려 하는데, 더 세게 치고 빠르게 치는 방법이 아니라 똑같은 스피드로 치는데 아이언 더 묵직하게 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언을 칠 때 공이 세게 잘 맞았으나 백스핀이 너무 많거나 좌우 커브가 많아서 공이 위로 뜨기만 하고 왼쪽 오른쪽으로 감기거나 밀리는 공들 많이 생기는 분, 오늘 레슨 영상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바로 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공이 묵직하게 맞지 않고 그렇게 뜨고 풀려 맞는 이유가 제일 중요한 게 어깨 각도이기 때문인데, 우리가 백스윙 때 손목 각 만들었던 거 유지하는 거는 많이 생각하는데 그것보다 어깨가 어딜 바라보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묵직하게 눌러치려면 어깨가 임팩트 시점에 공보다 왼쪽을 봐줘야 되는데 많은 경우에서 정면 바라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깨 라인을 체크를 해보자면 임팩트 때 이 어드레스 라인보다 무조건 어깨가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져 있어야 합니다. 백스윙 때 어깨 잘 감긴 거를 임팩트 시점에 일자에서 멈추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왼쪽 어깨가 들린다는 느낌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일자 어깨가 타겟과 평행한 라인에서 멈추고 공을 띄워주려고 어깨, 왼쪽 어깨가 점점 더 올라가는 모양이 많이 나오는데, 아이언은 그렇게 치면은 아까 말씀한 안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감겼던 거를 임팩트 때 멈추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빨리 풀어서 임팩트 때 왼쪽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이 에임 스틱이 일자보다 왼쪽을 바라봐 줘야지 여기서 멈추지 않게. 자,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몸만 느껴보자면 백스윙 갔다 임팩이 이런 포지션에서 클럽이 풀려 나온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절대 여기 아니고 여기입니다. 어깨가 임팩트 때 살짝 왼쪽을 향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가 잘 돌 때 이 바라보는 방향이 이런 식으로 허리를 왼쪽으로 밀어서 이 축을 만들려고 허리를 왼쪽으로 밀어서 회전을 하는 경우가 한 번씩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가슴이 바라보는 방향이 살짝 위로 올라갈 거예요. 허리가 제껴지면서 이렇게 뒤로 틀어진 듯한 움직임이 나오면 공을 때릴 때 당연히 눌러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공을 또 집어 올리면서 치게 될 겁니다. 우리는 공을 칠 때 계속 공 먼저 맞고 그 아래 땅을 뚫고 지나간다는 느낌을 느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되게 단순해요. 가슴이 좀 아래쪽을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됩니다. 힘을 쓸 때 바닥을 밟고 일어나면서 위로 올라, 모든 게 위로 점프해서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다리는 땅을 강하게 밟아주면서 골반 틀어져서 위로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의 가슴은 계속 아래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해 주셔야 공이 눌려 맞을 겁니다. 이 임팩트 시점에 이 에임 스틱이 왼쪽을 보면서 최대한 바닥을 좀 바라보고 있어야지 이런 식으로 뒤집어 올라가는 느낌 절대 나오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이제 공을 치면서 느끼셔야 될 부분은 백스윙 갔다가 여기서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우선 처음에는 가슴만 최대한 빠르게 왼쪽 구석을 봐준다고 생각하세요. 요 왼쪽 구석을 빨리 봐줘야 공이 덮여 들어가는 느낌이 나올 거고, 그때 바닥을 계속 가슴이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런 느낌, 계속 왼쪽으로 덮어준다는 느낌 느끼세요. 공이 왼쪽 가도 상관없습니다. 백스윙하고 최대한 가슴으로 공을 덮어 눌러준다. 뭐 손으로 치고 뭐 이런 거는 다 잘 하시니까 공이 뜨는 걸 텐데, 가슴으로 공을 눌러 덮어준다 생각해 주세요. 지금은 오른쪽 어깨를 덮어준다는 느낌이 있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덮어 들어가는 느낌 계속 연습을 해주시고, 이게 효과적으로 잘 됐다면 공이 왼쪽 낮게 가면서 묵직한 임팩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스피드 점점 올릴 거고, 그렇게 왼쪽으로 이제 계속 치다가 이제 나는 가슴으로 공을 덮는 느낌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때 공을 똑바로 똑바로 보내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때 클럽을 처음에는 가슴 도는 것만 신경 쓰다 보니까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클럽이 앞으로 좀 빠르게 덮여 들어올 건데, 이제는 클럽을 좀 그대로 놔두고 몸만 처음에 돈다는 느낌을 가져갈 겁니다. 클럽은 놔두, 놔둔다는 느낌이 있어도 살짝 아래로 떨어질 거고, 백스윙 top 갔다가 살짝 아래로 떨어질 때 몸은 최대한 빨리 전체적으로 왼쪽 본다는 느낌. 여기서 상하체 분리보다도 클럽과 상체가 처음 분리되는 구간이 나올 거예요. 클럽은 여기서 살짝 떨어지는 동안 내 가슴의 느낌은 이런 식으로 왼쪽을 빨리 바라볼 거기 때문에 이 왼쪽 가슴과 겨드랑이 이쪽 사이에 꽉 껴진다는 느낌이 좀 느껴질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클럽은 뒤로 가면서 몸은 돌려고 한다면, 누가 여기서 클럽을 잡고 있는데 몸만 돌리려고 한다면 이 부분, 왼쪽 겨드랑이와 가슴 부분에 꽉 뭔가가 껴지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느낌이 들 때 조금만 더 상체 회전을 해준다면은 클럽이 여기서 꽉 찝히다가 왼쪽으로 빠르게 튕겨 나갈 겁니다. 그 반, 그 저절로 생기는 튕겨짐을 이용을 해주셔야 돼요. 살짝 떨어졌다 겨드랑이 쪽 찝혀주고 돌면서 놔주기. 여기서 갔다가 클럽 떨어지면서 왼쪽 많이 돌기, 그 다음에 왼쪽 더 보면서 클럽 놔주기.
이런 느낌이 느껴질 거고, 이렇게 하셔야 클럽이 조금 조금씩 같이 몸이랑 같이 돌면은 이런 느낌이 들 거고, 클럽이 한 박자만 늦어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아니면 좀 많이 늦, 많이 들이빼면 이런 식으로 몸은 이미 막 돌고 정면까지 바라봤는데 클럽이 내 몸 뒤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뒤에 걸려 있어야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안에서 클럽이 나올 수가 있지, 여기서 너무 덮어버리면 계속 앞으로 튀어나오게 된다면 공이 왼쪽으로 갈 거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는 손목과 어깨 쪽에 힘을 빼서 클럽이 뒤에 남아있을 수 있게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에 따라가야 합니다. 네, 제가 직접 치면서 보여드리면 처음에는 백스윙 잘 돌았다, 어깨가 최대한 빨리 왼쪽, 자, 이 어깨 라인이 이 에임 스틱보다 훨씬 왼쪽을 보고 있죠. 이 클럽 라인이 이런 식으로 왼쪽을 좀 빨리 보면서 일단은 요 top에, top에서 클럽이 몸이랑 같이 돌면서 왼쪽을 치, 왼쪽으로 때린다는 느낌, 이런 식으로 점점 묵직하게 가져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깨가 빨리 왼쪽을 바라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덮어서 왼쪽으로 좀 꾹꾹 눌러치는 느낌, 즉 굉장히 많이 눌리는데 이런 식으로 눌러쳐야지 어깨가 이 밑에 있는 스틱과 평행하게 딱 여기서 멈춘다면 이 공이 눌려지는 정도가 약해질 거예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깨를 잡게 돼요. 잡지 말고 확확 열리게끔 슬로우 모션 스윙을 볼 때도 내 어깨 라인이 왼쪽을 좀 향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제 거기서 속도를 이제 점점 올리면서 덮여 눌리는 게 잘 된다면 그때 내 상체와 클럽의 분리가 조금씩 들어가야 되고, 근데 손과 어깨 쪽에 힘이 많이 빠져야 클럽은 클럽대로 뒤에 있고 몸이 왼쪽을 확확 볼 수 있을 겁니다. 얘네가 경직돼 있으면 계속 몸을 따라다닐 거예요. 클럽이 상체 쪽에 클럽 쪽에 힘 많이, 팔과 손목에 힘 많이 빼주고 클럽은 뒤에 있는 상태에서 몸은 좀 빨리 왼쪽을 볼 수 있게끔, 왼쪽 겨드랑이 쪽에 텐션이, 누가 이 클럽을 여기 그대로 잡고 있다 생각을 하고 돌려고 하면 왼쪽 겨드랑이 쪽 가슴 쪽에 텐션이 느껴질 거예요. 그 텐션을 계속 느끼면서 돌다가 임팩트 시점에서 확 풀어줄 수 있게끔 계속 잡고 있다가 한 요 공 앞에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쯤에서 날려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클럽이 저절로 뿌려지는 듯한 느낌이 잘 날 거고, 여기서 그때까지, 그때까지 날리지 않고 겨드랑이 쪽을 찝어주고 있기 때문에 클럽이 안에서 들어오기가 훨씬 쉬울 거고, 자, 그리고 그걸 할 때 이 팔꿈치가 절대로 갈비뼈 뒤로 빠지면 안 됩니다. 여기서 클럽을 남겨두고 몸이 돌 때 이런 식으로 갈비뼈 앞에 팔꿈치가 있어야지, 간혹 그걸 하다가 이런 식으로 갈비뼈가 몸 뒤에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심하게 뒷땅 때려버릴 수가 있어요. 평소에 안 하던 말도 안 되는 공 나올 겁니다. 그렇게 다, 그렇게 되지 않게끔 백스윙 잘 돌고 내려오면서 가슴 찝히면서 돌 때 팔꿈치 몸 앞에 있기. 그렇게 만들어주면은 막 심하게 끌고 오려고 하지 않더라도 클럽 놔두며 팔꿈치 몸 앞에 있게 해주고 돌면 이런 식으로 몸 클럽이 아주 깊게 몸 앞까지 끌고 와질 거고, 저절로 막 이렇게 잡아 당긴 게 아니에요. 이게 놔두고 돌고 팔꿈치만 갈비뼈 앞에, 놔, 갈비뼈 앞에 놔둔 거고, 그렇게 하면 이 lagging이나 뭐 손목 각도가 저절로 유지가 잘 돼요. 그 상태에서 마저 돌면서 툭 놔주면 손목을 끌고 오고 유지하는 느낌이 아니더라도 핸드 퍼스트 임팩이 저절로 만들어지고 아주 묵직한 임팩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더 돌면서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 심한 핸드 퍼스트가 만들어져요. 이게 이런 경우는 제가 진짜 깊숙하게 가져와서 돌았기 때문에 핸드 퍼스트가 심했던 거고, 이걸 살짝만 하고 적당히 돌면은 딱 어느 정도 적정한 핸드 퍼스트 임팩이 만들어질 겁니다. 백스윙 힘 다 빼고 몸 돌기, 그 다음에 마저 돌면서 공에서 떨어져 주기. 그러면 저절로 꾹꾹 묵직한 임팩 나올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묵직하게 치기 위해서 손목과 팔꿈치를 끌고 오는 게 아니라 몸통을 얼마나 돌려주면 되는지 그거에 대한 레슨을 진행해 봤고, 이 어깨 라인이 잘 조절이 되어야 임팩트가 꾹 들어가지, 모든 게 잘 끌고 와졌다 하더라도 어깨가 왼쪽을 보지 않고 일자를 보고 있다면 여기서 클럽이 너무 뒤에 있기 때문에 뒷땅이 날 수밖에 없어요. 어깨는 항상 공을 뚫고 지나가는 느낌을 해주시고 최대한 가슴이 낮은 위치를 볼 수 있게끔 해주셔야지 묵직한 임팩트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잘, 그 부분 잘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